매운 비빔국수 대신에 애호박 간장국수에 시원한 열무김치 넣어 비벼 드세요. 대파 사분의 일 개 송송 썰고 애호박 반 개는 채칼로 길게 채 썬다. 속살은 직접 칼로 채 썰어주면 됩니다. 음식의 색감을 살려주는 당근은 약간만 채 썬다. 살짝 매콤한 맛을 더하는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양을 조절하세요. 팬에 식용유 두르고 대파와 청양고추를 넣고 중불에 볶아준다. 파와 고추향이 올라오면 애호박과 당근을 투하하고 여기에 소금 세 꼬집 넣어 함께 볶는다. 적당히 익었으면 불을 끄고 후추 약간 뿌린 후 빈 그릇에 담아둔다. 팬에 맛술, 간장, 참치액젓, 설탕, 다진 마늘 넣고 저어주다가 중약불에 한 소끔 끓여줍니다. 불을 끄고 올리고당, 참기름, 들기름 넣어 잘 섞어주면 간장 소스 완성. 끓는 물에 오백 원 동전 크기의 국수 한 줌 넣고 삼 분 사십 초 끓여준다. 이후 차가운 물에 이에서 삼 회 헹궈준 후 물기를 빼준다. 이제 단짠 간장 소스가 있는 팬에 국수를 넣고 충분히 비벼준다. 간장국수를 그릇에 담고 여기에 볶은 애호박과 당근을 올린다. 그리고 오늘의 비법인 시원한 열무김치 국물 두 국자 뿌려주고 열무김치 두세 젓가락 올려준다. 통깨 솔솔 뿌려주고 삶은 달걀 반 개 올려주면 완성됩니다.